연우입니다. 아, 아쉽게도 어, 그동안 정들었던 연우포차의 마지막 날이네요. 어, 이 공간에서 어, 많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 했던 추억들이 많은데 개인적인 일 때문에 연우포차를 접게 됐습니다. 어, 하나하나 손때가 다 묻었던 것들인데 어, 이렇게 어, 철거를 하게 돼서 무척 아쉽게 생각하고 여러분도 좋은 머릿속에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우포차에서 연우였습니다. 연우입니다. 아, 연우포차의 시대는 가고 연우의 주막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아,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제가 연우포차를 만든 이유가 소주값이 올라서 연우포차를 직접 만들고 운영하게 됐었는데 이놈의 소주값을 또 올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연우포차를 과감하게 없애고 연우주막으로 새롭게 단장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어, 연우주막에서는 그동안 제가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막걸리 만들기를 도전을 해볼 건데, 오늘이 첫날이고 첫 번째 막걸리를 도전하는 날이라서 막걸리 맛을 뭐 보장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 성공한다면 앞으로 계속 새로운 막걸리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게 보이시려나? 항아리, 항아리도 준비를 해놨고, 뭐 찹쌀, 누룩 뭐 이런 거 다 준비를 해봤는데 공부도 많이 하고 영상도 많이 찾아봤어요. 뭐 찹쌀을 가지고 뭐 고두밥을 줘야 되는데 찔 것인가 그냥 압력밥솥에 할 것인가, 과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인가, 여러 가지 영상을 봤는데 그래도 제 입맛에 맞는 걸 한번 선택을 해가지고 정-, 잘 정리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누룩. 지금 제가 이제 밥을, 어, 밥솥에 지-, 밥을 지금 하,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 누룩을 물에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불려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누룩이 한 봉지에 무려 팔천 원. 누룩, 이것도 팔백오십 그램이거든요. 한 봉지를 다 넣고 일 리터. 이 물이 이 리터짜리니까 절반 정도. 이렇게 일단은 살짝 누룩을 좀 불려놓고 밥이 다, 다 된 다음에 막걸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저희 집 밥솥이 생각보다 좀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서 밥을 두 번에 걸쳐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남는 시간에 시중에 팔고 있는 막걸리를 한번 가볍게 한잔 하면서 즐겨보고, 요 막걸리 이후에는 연우주막에서 제가 직접 담근 수제 막걸리를 맛볼 수가 있겠죠? 벌써 이제 이월이 다가오고 이제 삼월달인데 봄이 오니까 겨울에 좀 묵어있던 그런 것들 좀 떨쳐내시고 새롭게 도약하는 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한 잔이야. 아. 음. 제가 지금 쌀을 삼 킬로그램랑 누룩 한 팔백오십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다른 분 올리실 거 보면 그 정도 양이면 글쎄 피티병으로 네 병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때가 되면 또 여러분, 음, 또 초대해가지고 연우주막에서 재밌는 이야기 나누면서 또 한잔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막걸리 빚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거 지금 막 너무 몰아서 먹으면 지장이 있으니까 중간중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걸리를 만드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 기다려, 먹어줄게. 자, 누룩을 음, 아, 보이시나? 안 보이시나? 보이시나? 안 보이시나? 음, 이 정도. 아, 막걸리를 딱 두 잔 하는 사이에, 어, 찹쌀로 이제 고두밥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거 두 배 양이거든요. 안 됩니다. 이거를 충분히 넓게 펴가지고 충분히 시-, 열을 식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밥이 아주 상당히 잘 된 것 같아요. 고두밥이라고 하는 건 원래 그게 찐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근데 그럴 만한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또 이렇게 해서 좀 잘 되면 이게 더 편하고 하니까. 아, 위에는 조금 서리가 없고 아래는 완전히 찰밥이네. 뭐 알아서 지가 섞이겠죠? 이? 네, 이렇게 일 차 밥을 했고, 자, 두 번째 밥도 완성이 됐고요. 생각보다 밥이 식는 속도가 좀 빠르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밥까지 다 됐고요. 일단은 좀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밥을 이렇게 막상 하고 뭐 한 오 분, 십 분 안에 밥이 다 이렇게 식더라고요. 일단은 처음 했던 밥을 자, 좀 전에 아까 내 불려 두었던 누룩에다가 아, 충분히 식었어요. 어떤 분들은 이게 좀 미지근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쌀을 박박 씻으면 안 된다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뭐 고증에는 백 번 이상 씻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단은 처음 하는 거니까 일단 제 스타일대로만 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점점 진화해 나가는 걸로. 이게 미생물들이 서로 잘 섞일 수 있게 이게 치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생각보다 이게 지금 절반만 지금 한 상태인데 벌써 이 통에 반이 가득 찼네요. 아, 진짜 시골에서 맡았던 그런 술 담그는 냄새가 제법 나는 것 같아요. 뭐 이제 막 시작했는데 무슨 말이냐 싶겠지만 왠지 기분이 그렇습니다. 자, 절반 정도 한 것 같고, 자, 이 타이밍에서 또 이제 가볍게 한잔 하겠습니다. 한, 저는 한 일주일, 넉넉하게 일주일, 짧게 한 오 일 정도 보는데, 그것도 또 사람마다 또 말이 다, 다 다르더라고요. 뭐 뜨거우면 빨리 되니까 막 삼 일 만에 드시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 좀 차분하게 한 이십 도 정도 유지해가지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밥은 충분히 식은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작업 들어갑니다. 제가 지금 물을 불리는 양까지 해가지고 사 리터를 넣은 상태인데, 제 계산대로가 맞다면 물은 사실 좀 더 넣어야 되거든요. 원래 저는 육 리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약 한 오 리터의 물이 들어갔고, 이렇게 충분히 누룩하고 찹쌀하고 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이렇게 치대주는 게 전문가들이 말하는 포인트라고 하네요. 자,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아, 특별히 또 이제 항아리를 준비했고, 항아리도 어, 깨끗이 씻고 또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한번 더, 어, 살균 소독 했으니까 잘 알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보죠.
확실히 이게 처음 하는 거라 좀 사박이도 많이 튀기도 하고, 어, 뭔가 좀 어설프게 서툰 면이 있는데, 일단 막걸리가 이게 나오냐가 중요한 거니까 양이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물이 살짝 많은 느낌도 있지만, 아, 저는 딱 만족합니다. 이 정도. 요 상태에서 일단 뭐 벌레 같은 게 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잘 닫아두고, 온도는 제가 한 십팔 도에서 한 이십이 도 사이를 유지해 가면서 한번 맞춰 볼 거고, 한 삼 일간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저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첫날은 기포가 올라올 것이고, 뭐 밥알이 위로 올라가고 밥알이 내려가고, 이제 물이 이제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맛을 봐가면서 조금 될 것 같고, 이렇게 한 일주일 뒤에 연우 주막에 연우 막걸리가 탄생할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자, 첫 번째 막걸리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연우 주막에 오셔가지고 요거 방금 막걸리, 맛있는 막걸리 먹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한번 잘 숙성해 보도록. 자, 이렇게 첫 번째 연우 막걸리 만드는 도전기가 시작됐고, 요 항아리는 이제 좀 따뜻하게 감싸거나 해서 적정 온도를 맞춰 놓고, 이 과정을 다 보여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애매할 수도 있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하고, 기본 막걸리로 시작은 하지만 나중에 뭐 옥수수 막걸리라든지 고구마 막걸리라든지 여러 가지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별거 아니었는데 시간이 꽤 걸리는 뭐 작업이었네요. 아무튼 어, 연우 포차가 이제 물러나고 연우 주막에서, 어, 다시 시작하는 연우의 라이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되시면 여기 밑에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잔해야. 막걸리 담그고 다음날 아침입니다. 숙성 이 일차 되는 날입니다. 삼 일차, 숙성 육 일차입니다. 물을 좀 많이 넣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